동해 북평장날 수산물 코너요.
다리가 한마디 많은 가져가세요.
코다리 한 무더기 10,000원이라네.
내가 자신이 없잖아. 그런 거는 해산물 손질을 못하니까.
이면수 말린 거, 도루묵 말린 거, 열기, 가자미, 도루묵, 가오리, 날개.
뭐이가?
이야, 열기 크다. 엄청 크네. 오징어도 있네. 와, 이게 즉석에서 말려가면서 물가자미, 도루묵도 엄청 말리네.
뭐 드릴까요?
대구 아니야, 대구.
예?
대구는 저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대구요. 큰 거 2마리, 3마리 2만 원 가져가요.
3마리.
못 되게.
꽁치, 이면수 크다. 열기, 와, 진짜 크다. 꽁치, 갈치. 물가자미 잘 말랐네, 이거는. 이쁘게 말랐네. 문어. 이야.
아니요, 이건 전게 아니다. 전게야. 이거는 나중에 전게 아니다.
아지.
예, 생굴
멍게, 생굴. 아지가 엄청 크네. 전갱이. 간고도 한점 8,000원, 5,000원, 8,000원. 장사가 돼요, 잘? 야, 오징어 참 좋다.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홍게가 엄청 크게 나왔네.
아유, 걔가 오늘 완전 아다리 제대로 됐네요.
<laughs> 어마어마하다. 이 한 쟁반에 얼마씩 하시는 거예요?
싼 거는 3만 원, 굵은 거는 5만 원.
3만 원, 5만 원. 아, 전부 살아있네.
요즘 곰은 안 보이네요.
아, 그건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아,
5,000원.
끝났어요.
5,000원씩.
5,000원입니다. 한 쟁반에.
이게 10,000원짜리 지금 5,000원 세일하는 거지 뭐.
엄청 싸게 파시네.
요새 많이 나니까.
많이 안 나, 이거.
아니, 많이 나도 이 정도 가격은 아니에요. 많이 나도 이 정도 가격은 아니에요.
가격을,
이거는요?
반 가격으로 세일하시네.
그거 요것만 10,000원짜리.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리 바뀌셨네?
네.
왜?
아, 일로 옮겼어.
언제부터?
이제 3장 됐어요.
그래요. <laughs> 처음 뵀는데, 여기서. <laughs> 오, 좋은 자리로 오셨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난 처음 뵈요, 여기서.
네. 사장님 안 오셨었구나.
그렇죠. 3,000원 어때요?
삼촌 뭐 그냥 그래요.
이야, 청어도 이렇게 큰 게 10,000원 어마어마하게 싸네. 많이 파세요, 일단. 이면수 두 마리 10,000원이네. 도루묵. 도루묵도 아직도 많이 나오네. 새롭게 자리를 잡으셨네요.
이쪽으로 가볼까?
곤지 노르웨이 고등어 두 손 12,000원. 곤지가 10,000원입니다. 30마리 10,000원 새우가. 멍게가 싱싱한데 한 봉지 12,000원. 갈치, 냉동갈치 15,000원. 생굴 6,000원. 홍게가 박스당 20,000원입니다. 와, 홍게 좋네. 생물 낙지, 알쭈꾸미 10,000원에 활전복 20,000원짜리 전부 살아있네. 그래서 활전복입니다. <laughs> 살아서 꿈틀꿈틀 거리고. 문어. 이 문어는 얼마씩 해요?
그거 45,000원 가져가.
두 마리?
두 마리 다.
45,000원?
싸게 줘.
싸게 주는 거예요?
이거는 좀 크고.
어?
이거는 큰 게고, 큰 거 주소. 커가지고 세게 줄게.
돌게. 아구, 야.
빼짝 잘 말랐네. 장치도 좋고, 가자미도 끝내주네. 상준호.
조금 덜 떨어진 건 가위질 한번 하세요.
민어조기도 잘 말랐고. 대구 진짜 많이 나왔네. <laughs> 진짜 많이 나왔네.
너무 많이 나와서 어떡하나.
그러니까 주체를 못하네. <laughs> 상준호입니다.
주체를 못해서.
상준호 주체를 못해 지금. 그래도 곰이 나왔네요.
아이, 고기 다 입찰갔어.
아, 입찰했어요?
4만 원, 암놈이 4만 원씩 넘게 나가는데 어떻게 자기가
얼마 전에 뭐, 한 며칠, 일주일 됐나? 한 마리 89,000원 낙찰나대.
암놈이?
암놈, 그 몰라, 암놈이지, 순놈이. 순놈인가? 암놈은 더 싸요?
암놈이 조금 더 싸게 나가잖아. 순놈은 우리가 두 마리 저번에 갖고 갔는데 12만 얼마 나갔으니까 8만 원 정도 나가는 게 맞네.
아, 요즘 곰 잡으면 대박이네.
근데 많이 안 잡히니까 비싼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많이 잡히면 안 비싸지.
이게 요즘 자꾸 곰이 올라갈 철이네. 그죠? 상준호 대박 나세요. 이면수 손질하시네. 한 소쿠리 얼마씩 하는 거예요? 10,000원? 싸네. 오늘 물고기 뭐가 있어? 물고기.
청어예요. 사는 거 청어.
청어? 이야, 가자미 크다.
아까가리 아침에 잡은 거요. 오늘 막 철철
아까가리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제일 큰 건 얼마씩 하는 거야, 이거?
5만 원씩.
우와. 둘, 넷, 여섯 마리? 어?
어? 6마리.
여섯 마리에?
이런 거는 7마리, 8마리.
청어도 좋고, 도루묵도 좋습니다. 북평장의 멍멍이. 잘 있었어? <laughs> 순둥이입니다. 북평장의 순둥이. 청어, 회가,
전에 잘 먹는 데다가.
오징어가 냉동 오징어, 홍게도 많이 나오고, 야, 문어,
나가라고.
대구, 와, 방어 아니야, 방어. 머리 봐. 숭어가 엄청 크네.
그 앞에도 그거 장사하잖아.
10,000원.
살은 거예요, 사장님. 10,000원만 주세요. 눈에는 골라보셔야 돼. 재야 되나 보죠?
홍게도 많이 있고.
한 마리?
이쪽 골목은 홍삼
꽁치 8마리 가져가세요.
8마리, 이년수. 와, 대구도 많이 나왔네.
안녕하세요.
장사 잘 돼요?
네. <laughs>
얼마씩 해, 이거는?
뭐, 두 손에 5,000원, 한 손에 5,000원, 8,000원.
5,000원, 8,000원?
네.
변함이 없네. <laughs> 그러니까 많이 팔아요.
우리 한 가지만 하니까요.
예, 오징어 10,000원, 20,000원이요.
이야, 오징어 싱싱하다.
그러면 한 개 10,000원, 두 개 15,000원.
새우대가 30마리. 홍대, 갈치, 꽁치, 간자미, 가자미, 아까가리, 도루묵, 갈치, 이년수 손질하시네. 병, 청어, 오징어가 많아. 갈치도 좋고.
이거 15,000원짜리야. 13,000원.
일부러 찾아왔어.
두 손에 25,000원 가지고.
저 앉아 계실 때.
아, 맞아. 고마워.
여기는 밀복, 참가자미. 이야, 여기 홍게가 살아있습니다. 샤방.
청어 10,000원.
두 손에 10,000원.
꽁치도 10,000원씩 가져가세요. 오징어 들어가시고요.
10,000원입니다.
청어 들어가요. 10,000원.
오징어도 좋고.
고맙습니다.
5일장날 수산물 코너입니다. 아, 도로변 쪽에는 활어, 회. 야, 숭어, 성대, 청어. 안녕하세요. 장사 좀 잘하고 계시오?
무슨 아버지?
어?
무슨 아버지?
안 보인다고? 숨어서 다니지 뭐야. <laughs> 번개시장 못 갔어요 지금. 청어 성대가 많네. 숭어 저건 얼마짜리 이거? 엄청 크네. 와, 이거 모듬이에요 이거?
그건 모든 청어 가지미.
청어 가자미? 그렇게 해서 얼마?
10,000원.
10,000원입니다. 10,000원. 청어 가자미 모듬. 오세요, 오세요.
오징어 세상. 번개 하고 오셨죠?
어.
사람 많았어요?
아, 없어, 오늘.
왜?
오늘 사람 진짜 없어.
없어? 평일이라 그런가?
없어. 토요일날, 일요일날 조금 있고, 없어. 토요일, 일요일 없어. 별로 많이 없어.
아, 주말에만 반짝거리는구만.
응, 반짝거리고 없어. 어, 슬래퍼!
뭐, 잡고 있습니다. 바람이 좀 세가지고. 성대와 전어가 함께 놀고 있네.
차 바뀌었네. 아니야, 저 차는 이제 옛날부터 있던 거지, 또. 우리 저는 빨간 차, 빨간 차. 이거는 거, 3, 3,
이야, 전어 요거. 아유. 재롱 피웁니다, 전어가. 전어, 성대, 청어, 숭어까지. 오징어 세상. 북평 5일 장날에 바람이 좀 셉니다. 여기는 북평 5일 장날 수산물 코너. 오징어 세상. 눈으로 말해요.
<laughs> 눈으로만 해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비료 약간 빼고 빼세요. 나 이거 줘. 섞은 거.
이거?
점심이 나가게.
이것도 먹을 거지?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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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빼요.
보여드릴까? 안녕하세요.
단골 손님.
이거 성대.
성대가 맛있어요. 많이 파세요. 죽이네.